욕이 쏟아지고 비판이 멈추지 않던 이름이 있습니다. 팬들의 시선은 차가웠고 댓글은 날카로웠으며 숫자는 그를 변명조차 할 수 없게 만들었습니다. 대부분의 선수라면 고개를 숙이거나 뒤로 물러섰을 그 순간 한 사람이 정면으로 나섰습니다. 욕이든 비판이든 다 받아라. 고희진 감독의 이 한마디는 감싸기용 멘트도 분위기를 달래기 위한 말도 아니었습니다. 도망치지 않겠다는 선언이었고 판을 뒤집겠다는 선택이었습니다. 그리고 더 놀라운 장면은 그 다음에 나왔습니다. 모두가 무너질 것이라 예상했던 인쿠시는 그 모든 화살을 그대로 받아 안은 채 그것을 에너지로 바꾸기 시작했습니다. 비판의 한가운데에서 흔들리기는커녕 오히려 더 또렷해진 움직임, 더 단단해진 표정, 그리고 결과로 이어진 플레이. 오늘 영상에서는 한 선수의 각성이 어떻게 시작됐는지, 고희진 감독이 왜 공개적으로 이 판을 뒤집으려 했는지, 그리고 이 한 경기와 이 한 선언이 팀과 리그 전체에 어떤 메시지를 던졌는지를 끝까지 짚어봅니다. 2025-2026 시즌을 앞두고 정관장 레드스파크스가 발표한 인쿠시 영입 소식은 단순한 선수 보강 뉴스가 아니었습니다. 개인적으로 이 소식을 처음 접했을 때 가장 먼저 든 감정은 놀랍다라기보다는 판이 바뀌고 있다는 느낌이었습니다. 팬들 역시 비슷한 반응이었습니다. 아시아 쿼터 선수 한 명이 추가됐다는 정도로 받아들이기에는 인쿠시라는 이름이 지닌 서사와 상징성이 지나치게 컸기 때문입니다. 기존의 배구 엘리트 코스를 밟지 않았고 학원 배구 대학리그 예능 프로그램이라는 전례 없는 경로를 통해 성장한 선수. 이 자체가 이미 한국 프로배구 시스템에 질문을 던지는 존재였습니다. 특히 대중에게 인쿠시는 단순한 선수 이전에 하나의 캐릭터로 각인돼 있었습니다. 예능 프로그램을 통해 보여준 태도, 성실함, 그리고 어떤 지시에도 네라고 답하며 끝까지 수행해내는 모습은 네쿠시라는 별명을 만들어냈고 이는 곧 인쿠시를 상징하는 키워드가 되었습니다. 김영희라는 지도자와 형성된 강한 사제관계 역시 인쿠시의 이미지에 결정적인 영향을 끼쳤습니다. 많은 팬들은 이미 그를 성장형 선수, 시간이 필요하지만 끝까지 데려가고 싶은 타입으로 인식하고 있었고, 그런 선수가 프로 무대에 본격적으로 들어선다는 사실만으로도 기대와 우려가 동시에 터져나왔습니다. 그러나 프로의 세계는 예능과는 전혀 다른 냉정함으로 작동합니다. 인쿠시는 데뷔 이후 몇 경기 만에 자신의 가능성과 한계를 동시에 드러냈습니다. 공격에서는 분명히 매력적인 장면이 나왔습니다. 타점, 파워, 점프력은 대학 무대를 넘어 이미 프로 기준에서도 경쟁력이 있음을 증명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리시브라는 가장 치명적인 약점이 그대로 노출됐습니다. GS 칼텍스전, 현대건설전에서 기록된 극히 낮은 리시브 효율은 단순한 컨디션 문제로 보기 어려웠고 이는 곧 상대팀들이 전략적으로 인쿠시를 집중 공략하고 있다는 명확한 신호였습니다.
실제로 경기 영상을 보면 상대의 서브 방향은 거의 예외 없이 인쿠시 쪽으로 향합니다. 이 과정에서 손목 각도가 흔들리고 스텝이 미세하게 꼬이며 순간적인 판단 지연이 반복됐습니다. 그 결과 패스라인이 무너졌고 세터는 선택지를 잃었으며 팀 공격은 단조로워졌습니다. 이 악순환은 인쿠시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팀 전술 전체를 흔드는 구조적 리스크로 이어졌습니다. 리시브가 안 되는 아웃사이드 히터는 프로에서 버티기 어렵다는 오래된 말이 너무도 교과서적으로 적용되는 순간이었습니다. 공격에서도 한계는 분명했습니다. 초반에는 힘과 높이로 상대 블로커를 압도하지만 분석이 시작되는 순간부터 패턴이 읽히기 시작했습니다. 공격 루트가 크로스에 집중되면서 블로커의 손에 걸리는 빈도가 급격히 늘었고 후반으로 갈수록 체력 저하와 함께 스윙 타점이 낮아지는 장면이 반복됐습니다. 대학 시절에는 피지컬로 해결할 수 있었던 문제들이 프로에서는 더 이상 통하지 않는다는 사실을 여실히 보여준 대목이었습니다. 여기에 멘탈 부담까지 더해졌습니다. 인쿠시는 팀 내에서 해결 카드로 분류될 수 있다는 인식을 스스로 받아들이는 과정에서 심리적 압박을 크게 느낀 것으로 보입니다. 이미 예능을 통해 대중적 인지도를 확보한 선수라는 점도 역설적으로 부담으로 작용했습니다. 작은 실수 하나에도 시선이 집중됐고 리시브가 흔들린 직후 표정이 굳으며 플레이 전체가 경직되는 모습이 여러 차례 포착됐습니다. 이는 기술적 문제라기보다는 경험과 멘탈 관리의 영역에 더 가까운 문제였습니다. 이 지점에서 다시 김영이라는 이름이 거론될 수밖에 없습니다. 인쿠시의 성장 과정에서 김영의 영향력은 단순한 조언 수준을 넘어 하나의 사고체계로 작동해왔습니다. 김영이 강조해 온 솔루션 중심 사고, 즉 실수에 집착하지 않고 즉각적인 해결책을 찾는 방식은 인쿠시가 가장 먼저 체득한 멘탈 프레임이었습니다. 흐름이 끊기지 않는 판단, 감정을 최소화한 선택, 그리고 다음 플레이로 넘어가는 속도. 이 모든 것은 예능 시절부터 이어진 연속선 위에 있습니다. 정관장 합류 직후 김영이 보낸 이제부터가 진짜 시작이다라는 메시지는 상징적이었습니다. 그는 특정 팀의 소속을 넘어 리그 전체의 멘토로 기능해왔고 인쿠시에게도 그 존재는 심리적 지지대이자 동시에 높은 기준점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보기에 인쿠시는 김영의 철학을 가장 자연스럽게 흡수한 선수 중 한 명입니다. 지시를 들으면 즉각 네라고 답하는 습관 역시 단순한 예의가 아니라 책임을 행동으로 전환하겠다는 태도의 표현입니다. 이제 정관장이 선택해야 할 방향은 분명합니다. 인쿠시를 살리는 것이 곧 팀 전체를 살리는 길이라는 점입니다. 이를 위해 가장 먼저 필요한 것은 하이브리드 수비 시스템입니다. 리베로의 커버 범위를 넓히고 인쿠시의 리시브 부담을 줄이며 실전에서는 세미 공격수에 가까운 역할을 부여하는 방식입니다. 실제로 일부 경기에서 이 전술은 효과를 보였고 인쿠시는 블로킹과 공격에서 자신의 장점을 더 명확히 드러낼 수 있었습니다.
블로킹은 특히 주목해야 할 영역입니다. 높은 타점 긴 팔 타이밍 감각은 이미 프로 상위권 잠재력을 갖췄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실바의 강력한 공격을 정면에서 차단한 장면은 많은 관계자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여기에 서브 역시 잠재력이 큽니다. 시속 84km에 달하는 파워 서브는 안정성만 확보된다면 팀 분위기를 단숨에 바꿀 수 있는 무기가 될 수 있습니다. 공격에서는 기술 다양화가 핵심 과제입니다. 터치아웃 라인 공격, 딥 존 공략, 세미 스파이크 등 기본 옵션을 단계적으로 장착한다면 공격 루틴의 단조로움은 충분히 개선될 수 있습니다. 파워에만 의존하지 않고 공간을 읽는 공격으로 전환하는 순간 인쿠시의 효율은 지금과 전혀 다른 차원으로 올라갈 가능성이 큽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심리적 보호입니다. 실수 직후 즉각적인 교체보다는 다시 회복할 수 있는 시간을 주는 운용이 필요합니다. 프로 무대에 적응하는 과정에서 선수에게 가장 중요한 자원은 믿음입니다. 정관장이 인쿠시를 단기 카드가 아닌 장기 프로젝트로 바라본다면 기술과 전술뿐 아니라 멘탈까지 포함한 다층적 지원이 필수적입니다. 여기에 귀화라는 현실적인 선택지도 점점 힘을 얻고 있습니다. 인쿠시는 이미 한국에서 6년 이상 생활하며 언어문화 생활 기반을 모두 구축했습니다. 한국어 능력은 전술 지시를 즉각 이해할 수 있는 수준에 도달했고 정서적 거리감 역시 거의 없습니다. 귀화를 통해 아시아 쿼터에서 벗어난다면 팀 전력 운용의 폭은 크게 넓어지고 선수 개인의 커리어 역시 안정적인 상승 곡선을 그릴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 과정에서 김영이 수행할 역할은 결코 작지 않을 것입니다. 그는 멘탈 케어, 커리어 설계, 대표팀 경쟁 구조에 대한 조언까지 제공할 수 있는 몇 안 되는 인물입니다. 만약 김영이 언론을 통해 인쿠시는 충분히 할 수 있다는 짧은 메시지를 던진다면 그 한마디는 팬들에게는 신뢰를, 선수에게는 다시 버틸 수 있는 에너지를 제공할 것입니다. 지금 인쿠시는 가장 가파른 언덕 위에 서 있습니다. 리시브 불안과 패턴 노출이라는 약점은 분명하지만 그만큼 성장 여지도 크다는 평가가 지배적입니다. 향후 한두 달은 그가 흔들리는 루키로 남을지 아니면 리그가 기대하는 새로운 전력으로 도약할지를 결정짓는 결정적 구간이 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분명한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인쿠시의 도전은 개인의 문제가 아닙니다. 이는 정관장의 방향성이자 한국 배구가 새로운 유형의 선수를 어떻게 받아들이고 성장시킬 것인가에 대한 시험대입니다. 그리고 이 실험의 결과는 생각보다 훨씬 큰 파장을 남길 가능성이 있습니다. 욕은 누구에게나 아프고 비판은 누구에게나 무겁습니다. 같은 상황에서도 어떤 선수는 무너지고 어떤 선수는 변합니다. 고희진 감독은 그 갈림길에서 회피가 아닌 성장을 택했고 인쿠시는 도망치지 않고 그 선택에 응답했습니다.
아직 완성된 선수라고 말하긴 이릅니다. 하지만 분명한 사실 하나는 분명해졌습니다. 인쿠시는 더 이상 비판의 대상에 머무는 선수가 아니라 흐름을 바꾸는 변수로 올라섰다는 점입니다. 욕도 비판도 모두 에너지로 바꿔내는 선수구 변화의 출발선이 바로 오늘 경기였습니다. Sports 월드티비였습니다. 다음 이야기에서 다시 뵙겠습니다.